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39강 한자검정 준 3급입니다. 예, 만맹, 멍으로 발음됐죠. 뜻을 나타내는 아들자와 소리를 나타내는 그런 명, 미인으로 이루어진 형성자이다. 본래의 뜻은 형제 자매 중에서 맏이다. 그 의미가 확장되어 각 계절 중에 첫째 달이란 뜻을 갖게 됐다. 그래서 맹춘, 초봄, 맹하, 초여름, 맹추, 초가을, 맹동, 초겨울 이런 뜻이죠. 만맹. 그래서 이름에도 맹자를 쓰면은 장남이라는 뜻이죠. 또 이게 뭡니까? 맹자할 때 성씨로도 쓰이죠. 만맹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앞서 얘기했듯이 초여름을 얘기할 때 맹하 이런 뜻이 있고, 또 성씨를 얘기할 때 맹자의 뜻이 있죠. 또 초봄, 맹춘 이런 뜻이 있죠. 다음 사나울맹, 멍으로 발음됐죠. 개견과 음을 나타내는 만맹, 멍을 더한 형성자이다. 설문에서는 건강한 개라고 했는데 파생되어 사납다의 뜻이 됐다. 그러니까 만맹이니까 개 중에 제일 장남이죠. 제일 큰 개니까 그러니까 개의 품성상 사나운 거죠. 사나울 맹자가 됐다. 형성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죠. 예. 사나울 맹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사나운 개, 맹견, 사나운 짐승, 맹수. 그렇죠? 사납게 훈련한다, 맹훈련. 그 다음에 고사성어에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섭다 할 때, 가정 맹어호 할 때 사나울 맹자를 쓰죠. 자, 만맹은 아들자와 그릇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그래서 맞이를 뜻한다. 근데 이 글자 내에는 아주 무서운 뜻을 가지고 있어요. 왜 그릇에다가 아들을 담아놨을까요? 예, 제사를 지낸 겁니다. 옛날에는 가장 중요한 게 제사죠. 월급을 가지고 녹봉이라죠. 녹봉. 월급을 받으면 바로 그 돈으로 제사를 지냅니다. 새로운 추수가 되면은 그 곡식을 놓고 제사를 지내죠. 결혼해서 자식을 첫 아이를 낳았으니까 그릇에 담아놓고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아이를 삶아서 그릇에 담아서 제사를 지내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가능하냐? 그 제사를 지내면 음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먹어보니까 맛있다. 누굴 줍니까? 임금을 갖다 줍니다. 임금이 먹어보니까 맛있다. 그래서 임금이 너 아들은 참 맛있구나 하고 상을 내린 게 문헌에 나온답니다. 무서운 글자죠. 그래서 장남의 뜻이 있죠. 만맹. 그다음 사나울맹도 마찬가지 개견자와 만맹으로서 사나울맹자가 되었다는 거죠. 제일 첫 번째 개니까. 예.
다음 볼까요? 소경맹, 눈목과 음을 나타내는 망할망으로 구성된 회의겸 형성자이다. 망은 없을무로 중간에 눈알이 없다는 의미다. 눈 가운데 눈동자가 없으면 물건을 볼 수 없어 눈이 멀어 본뜻은 실명이 된 이유다. 그렇죠? 눈이 망했으니까 소경이죠. 이거는 망할 망자의 음을 빌린 형성자이면서도 회의 뜻을 가지고 있죠. 눈이 망하면은 실명했다는 거잖아요. 안 보이다는 거죠. 그래서 소경맹이 된 겁니다. 아주 잘 구성된 글자죠. 소경맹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맹인. 그 다음에 글자를 하나도 모른다. 문맹. 그 다음에 맹목적 할 때 목적이 없는 것이죠. 소경맹을 씁니다. 다음 잠잘면, 눈목과 음을 나타내는 백성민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백성민의 본래 뜻은 노예이다. 주인의 날카로운 무기로 포로가 된 자의 왼쪽 눈을 찌른 후에 그들을 노예로 삼았던 것에서 만들어진 자이므로 눈목과 구성되어 눈을 감고 있다는 데서 잠자다의 뜻이 됐다. 그렇죠? 요 눈알이 없는 거죠. 에코니까. 그 꼬챙이로 눈을 찔러서 눈이 없는 겁니다. 이 백성민자는 지금은 백성이지만은 옛날에는 하인이죠. 포로로 잡힌 사람이죠. 그래서 이 눈알맹이가 없기 때문에 눈이 없으니까 잠잘면이 되고, 요 안에 눈알맹이가 있으면 한액이 있으면은 눈안이 됩니다. 안경할 때. 예. 그 차이가 크죠. 눈이 있으면은 세조, 눈이 없으면은 까마귀요. 그치? 마찬가지 눈이 없으면은 잠잘면이 된다. 그죠? 예, 한 십몇 년 전에 전국 서예대전에서 이 잠잘면과 눈안을 구별 못해서 대상을 받았다가 그 다음날 반납한 경우가 있었죠. 예. 눈이 없으면은 잠자는 거고, 눈이 알맹이가 있으면은 눈안이 된다. 그죠? 잠잘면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겨울에 잔다, 동면, 수면, 최면, 이때. 예. 그 다음에 뭐 우리 고침 안면, 베개를 높이 하고 편하게 잔다. 아주 태평성대 같은 세월이죠. 예. 이 잠잘면. 소경맹은 눈이 망해서, 망할 망자임을 빌렸지만 눈이 망했다는 뜻에서 소경이라는 뜻이 된 형성 겸 회의의 뜻을 가지고 있다. 잠잘면은 눈알맹이가 없어서 눈을 감고 있는 잠자는 형상이다. 예. 백성민의 음을 빌린 형성자이지만 회의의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예. 다음 볼까요? 솜면. 비단백과 직물과 관계 있는 실사로 구성된 자이다. 본래 뜻은 명주솜인데 이후 솜의 뜻이 되었다. 본뜻은 실이죠. 음은 비단백. 예. 비단백에서 음을 빌려야 되는데 비단백이 음을 빌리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회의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손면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면화, 순면 할 때 선면자를 쓰죠. 예. 그다음 멸할멸, 불수와 음을 나타내는 불 꺼질 멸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간체자에서는 불길을 덮는 한일과 불화로 구성된 자이다. 그렇죠? 간단하죠? 예. 본뜻은 불을 끄다 해서 꺼지다, 멸하다의 뜻이 되었다. 우리의 소화기에 가면은 중국 소화기는 처음부터 이렇게 써놨어요. 불을 꺼지게 하는 게 소화기죠. 예. 멸할 멸. 마찬가지 중국 발음은 리을이 없으니까 미에로 발음됐죠. 미에. 멸할 멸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균을 멸한다, 없앤다, 멸균, 멸망, 소멸, 집안을 아주 멸하겠다, 멸문지화 일 때 멸할 멸자를 쓰죠. 예. 다음 새길명, 미잉으로 발음됐네요. 음을 나타내는 이름명과 종정이나 기물과 관계있는 세금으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본뜻은 기물 위에 조각한 문자인데 뒤에 새기다는 뜻으로 가차되었다. 첫 번째 새기는 이름을 새기겠죠. 원산에 가보면 돌멩이다 이름 많이 새겨놨죠. 예, 이거는 세금이니까 새에다가 이름을 새겨놓은 거죠. 그래서 새길 명자가 되었다. 새길명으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비에다가 새긴다. 비명. 묘지에 대해서 글을 쓴다. 묘지명. 그 다음에 책 앞에, 책상 앞에 쓴다. 좌우명. 그런 뜻이 있죠. 예. 그 다음 그리워할 모, 무로 발음됐네요. 마음심과 음을 나타내는 없을막 혹은 어둘모로 구성된 형성자이다. 없을막은 숲풀 사이로 태양이 지고 있는 모습으로 여기에서 마음심이 더하여 종일토록 고려하다는 뜻이 되었다. 없을막은 밑에 날일자가 생략됐죠. 해가 슬리비드로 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날이 들어가면 저물모가 되고 날이 없어서 없을막이 됐죠. 근데 여기서 마음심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뭡니까? 하루 종일 마음을 둔다? 아, 그리워하다. 참 재밌죠? 사랑에는 마음이 끌려서 사랑하는 거고, 그리워할 모는 종일토록 마음을 그리워하는 거죠. 끌리는 거죠. 그리워할 모로 구성된 단어가 뭐 있을까요? 예, 사모, 추모, 흠모 이런 뜻이 있죠. 예. 새길명은 세금과 이름명에서 음을 빌렸다. 어디다가 새기느냐? 새에다가 새겼다. 그리워할 모는 마음심과 없을막에서 음을 빌렸다. 무고 없을마도 모죠. 기역 받침이 없죠. 예. 종일토록 마음으로 그리워하는 데서 그리워할 모자가 되었다. 그죠? 예.
자, 오늘 수업 다시 볼까요? 아들자 밑에 그릇명, 그릇에다가 아이를 담아놨다. 제일 장남을 제사 지냈다는 거죠. 맏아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맏맹. 개견과 맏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개 중에 제일 큰 맏아들. 그래서 개니까 사납다. 사나울 맹이 됐죠. 예. 그 다음에 눈목과 망할 망으로 구성된 음을 빌린 형성자. 눈이 그러면서도 눈이 망하면 어떻게 됩니까? 소경이 되는 거죠. 소경맹. 그 다음에 눈목과 백성민에서 음을 나타내는 형성자. 그러면서도 백성민은 뭡니까? 포로로 잡혀서 눈알이 한쪽 눈이 애꾸가 된 거죠. 눈알이 없으니까 눈이 보이지 않으니까 잠잘면이 된 거죠. 다음 실사와 비단백으로 구성된 회자죠. 그래서 실은 실인데 비단의 모습, 이게 바로 비단을 만드는 게 솜이죠. 솜. 그래서 솜면 혹은 고급인 명주 면자도 되죠. 그 다음 물수와 꺼질멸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간체자는 요 안에 것만 쓰죠. 불이 타지 않는다 해서 불이 타지 않는 모습에서 꺼질멸이 됐죠. 다음 세금과 이름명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새에다가 이름을 새긴다 해서 새길명. 다음은 없을막과 마음심과 없을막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 요게 저물모의 줄임자죠. 예. 그래서 하루가 종일 가도록 마음으로 그리워하는 모습에서 그리워할 모자가 됐죠. 다시 읽어볼까요? 맛맹, 사나울맹, 눈멀맹, 잠잘면, 솜면, 멸할멸, 새길명, 그리워할 모. 그렇죠. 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